자, YBM(김, 우리 영영풀이 한번 볼 거예요. 쪽수 백사십삼 쪽이고요. 자, 이걸 잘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이 단어들의 뜻을 절대 모르면 안 되겠죠. 일단 activity부터 보면 얘는 활동이란 뜻이에요. 자, 얘는 어떻게 외우냐? A thing, 어떤 것이에요. 자, 무슨 것이냐? 자, 요 that 뒤에서 얘가 이제 설명을 해줄 거야. 너가 하는 거야. For, 뭐를 위해? Interest, 흥미 또는 pleasure, 기쁨을 위해 하는 거야. 우리가 무슨 활동이라고 하는 거는 얘들아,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을 활동이라 해요. 그럼 내가 하기 싫은데 해야 되는 일은 뭐라 그러냐? 일이라 그러지. 알겠죠? 내가 좋아서 또는 재미가 있어서 하는 일을 우리는 활동이라 부르겠습니다. Boring, 이거 너무 쉽죠? 지루한이요. Not interesting, 여기서 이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노잼 또는 exciting, 흥미롭지도 않은 것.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지루한. 그래서 요 not을 봤으니까 얘네의 반대말을 찾는다고 생각해 주세요. Break 무슨 뜻이죠? 휴식이란 뜻이에요. 짧은 period, 기간이란 뜻이에요. 기간, of, 무슨 기간? 시간의 기간. 일단 이 시간이란 이게 나왔잖아. 시간과 관련된 단어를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서 요 when 끊어주세요. 이 when 물음표 없죠? 그럼 무조건 뭐뭐 할 때야. 뭐 할 때? 너가 have a rest, 여기서 힌트를 줬어요. 휴식이라잖아요. 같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너가 휴식이 필요할 때 가지는 짧은 기간이란 뜻이 되는 거야. Dessert 너무 쉽죠? Sweet food, 여기서 끝났어요. 달콤한 음식. 근데 이거 무슨 음식이야? 너가 먹는 음식이죠. At the end, 끝에서. 뭐의 끝? 식사의 끝에서 네가 먹는 음식. 자, 얘는 디저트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S 하나면 사망. 자, 디저트는 맛있으니까 S 두 개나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Event, 사건이죠. 계획된 occasion, 행사란 뜻이야. 예를 들면 party, 파티나 또는 sports match. 그러니까 이 스포츠 경기와 같은 그런 예정된 걸 행사라고 해요. 자, 그래서 요걸 행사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Fair, 우리 공평한 이란 뜻도 있고요. 박람회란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박람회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아주 큰 행사예요. 근데 어떤 큰 행사야? 사람들이 show, 보여주고 그 다음에 sell, 파는 행사예요. Things, 어떤 것들을 또는 공유하는 거죠. Ideas, 어떤 생각들을. 박람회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물건을 팔 수도 있지만 우리 거 좋죠. 우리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요? 하고 새로운 의견을 제안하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자, favorite 무슨 뜻이야? 가장 좋아하는, 우리 두 글자로 최애란 뜻이에요.
무언가죠. 어떤 무언가? 너가 좋아하는 무언가. More than 뭐 이상으로, 다른 것 이상으로. 그러니까 이 more than 그 이상 좋아하는 거니까 최애라는 뜻이 되겠죠. Hurt 다치다죠. Feel pain 느끼는 거예요. 고통을 느낀대요. In 어디에서, 부분에서, 뭐의 부분? 너의 신체 일부분에서. 당연한 얘기죠. Join 참가하다인데 자, 요 단어는 진짜 알아두세요. 이거 참가하다란 단어예요. 똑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참가하는 거예요. 활동에. 누구랑? 다른 사람들과. Lucky 운이 좋은이죠. Having 가지는 거예요. Good 좋은, fortune 행운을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메뉴 볼게요. List 목록이에요. 뭐의 목록이야? 음식의 목록이야. 근데 어떤 음식이야? 제공되는 음식이죠. 어디에서? 레스토랑에서. 우리가 이 단어를 모른다고 해서 해도 그 레스토랑의 음식 목록이란 말만 봐도 메뉴인 걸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요. 우리 pole 볼게요. 이건 막대죠. 길고 힌트 나왔죠? 둥근 스틱 막대래요. 근데 made of 뭐로 만들어줬대요? 나무나 또는 금속으로 만들어진. 정말 쉽죠? 인기 있는 이란 뜻이에요. Being enjoyed or liked by a lot of people. 자, being enjoyed. 자, 즐겨지는 것이에요. 즐겨지는 것 또는 좋아해지는 것. 뭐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게 인기 있는 이죠. Prepare 준비하다죠. 만드는 거예요. 무언가를 ready 준비된 상태로. 이미 여기서 끝났습니다. Ready 나왔잖아요. For use 뭔가를 사용하는 거나 또는 활동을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roud 자랑스러운 이란 뜻이에요. Feeling 느끼는 거예요. Pleased 기쁘다고, 그리고 만족스럽다 느끼는 거예요. With 뭐에, 무언가에, 어떤 무언가, 너가 have done 해온 무언가에. 그래서 기쁘고 만족스러운 긍정적인 뜻을 갖고 있으니까 시험에서 나왔다. 긍정적인 뜻과 관련된 단어를 찾아보는 거예요. To have 가지는 거예요. 감정이나 또는 경험을. In something 무언가에 대해서. With 누구랑? 다른 사람들과. 자, 다른 사람들과 무언가 좋은 감정과 감, 감정과 경험을 가지는 게 뭐야? 공유한다는 거예요. Star 이건 이제 연예인을 얘기하죠. 유명한 배우, 음악가 또는 스포츠 플레이어를 우린 스타라고 할 수 있고요. 너무 쉽죠. Stomach 이거 뭐예요? 복통이죠. Pain 뭐야? Pain이 뭐냐면 고통이야. In 또는 근처, 배 근처의 통증이란 뜻이야. 자, 근데 이거 너무 쉬워. 여기서 stomach ache라는 단어거든요. Ache가 뭐냐면 아픈 걸 얘기해. 아픈 걸 ache라 해. 그러니까 배 ache 이렇게 기억해 주는 거야. 배 아픔 이렇게. 스튜디오 볼게요. 방이죠. 무슨 방이에요? 텔레비전도 있고 그다음에 라디오 프로그램이 Are made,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자, 우리 스튜디오라고 하는 건 사실상 영상 촬영 내지 사진을 촬영하는 곳인데, 자, 그런 장소를 얘기하니까 우리 스튜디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traditional이라고 나와 있는데 전통적인이란 뜻이죠. 따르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나 방법을. 근데 어떤 생각이나 어떤 방법이야? Have existed. 야, 우리 이거 한번 해봤다. 나랑 오래 한 친구들 해봤다. 현재 완료죠. Exist, 존재하다요. 근데 현재 완료 뭐야? 과거에 있던 일이 지금까지 쭉 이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존재해온 방법들 for long time. 오랫동안. 얘들아, 오랫동안 이런 단어를 잘 봐야 돼. 전통이란 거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거 아니잖아. 그지? 긴 시간 동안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걸 우린 traditional, 전통적인이라는 뜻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자, 정말 빨리 끝났죠? 사과. 야, 또 나왔어. Activity, 활동. 자, 이번에는 근데 좀 다르게 나왔다. 볼게요. A thing, 어떤 것이요? Somebody, 누군가가 do, 하는 것이요. 자, 저랑 또 오래 한 친구들 아는 거 나왔네요. 이거 무슨 뜻이야? 우리 대답 잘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다 대답했을 거라 믿어요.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뜻이죠. 뭐 하기 위하여, 달성하기 위하여. 특정한 aim, aim이 뭐냐? 우리 게임 안에 하는 친구들 알 거예요. 우리 컴퓨터 화면에 내가 뭐 이제 뭐 오버워치라든가 또는 발로란트라든가 그런 게임을 할 때 이렇게 배그라든가 여기 있는 이 화면에 있는 이거 뭐야? 이거 목표물을 겨냥하는 조준점이죠. 이게 목표 조준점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somebody does, 누군가가 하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한다라는 말에 집중해서 activity 기억해 주면 되겠고 check 뭐예요? 확인하는 거예요. Look at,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꼼꼼히 보는 거야. 무언가를. 왜? To get, 얻기 위해 어떤 정보를. 뭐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그래서 이걸 본다라는 거에 조금 초점을 맞춰주면 좋겠, 좋겠습니다. Community, 공동체죠. Group of people. 여기서 우리 눈치채면 좋을 것 같아. 집단이야. 사람들 집단. 근데 뭐 하는 사람들이야? 사는 사람들이야. In, 어디에서? 같은 마을이나 또는 영역에서. Explore, 탐험하다죠. 여행하는 거예요. 또는 around the place, 그 주변, 그 장소들을 여행하는 거야. In order to. 자, 이거 다시 한번 무슨 뜻? 뭐뭐 하기 위하여, 뭐 하기 위해, 배우기 위해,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우리 여행이랑 탐험은 조금 달라. 탐험은 내가 뭔가 정보를 캐내기 위해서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뭔가 배우다라는 얘기를 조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Hallway, 복도죠. 좁은 passage. 자, passage라는 거 우리 이제 passenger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승객이란 뜻이에요. 우리 승객이라는 단어는 어디에 쓰냐? 버스 승객도 되고 택시 승객도 되고 선박 이런 리조트 거기도 아예 이렇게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그 무언가에 타는 손님을 승객이라고 그래. 그래서 그 승객들이 다니는 좁은 통로야. 그, 아, 좁은 아, 통로야. In, 어디에서? 집이나 건물에서.
그래서 여기서는 왜 passage라 했냐? 이 pass 자체가 패스란 단어 봐봐요. 통로예요. 통과하다. 그래서 passage에서 명사형이 돼서 통로라는 뜻이 됩니다. 자, hobby 아주 취미죠. 활동에 무슨 활동? 누군가가 enjoy 즐기는 활동, doing 하는 것을 언제? 그들의 쉬, 쉬는 시간, 자유 시간에. 얘들아, 쉬는 날에 어? 내 자유 시간에 하는 거는 취미가 됩니다. 그죠? To do 하는 거에 무언가랑 with someone 무언가를 누군가랑 하는 거예요. 라는 거고 map 지도죠. drawing 여기서 그림이란 걸 알려줘요. 무슨 그림? 특정한 영역에 대한 그림을 얘들아 여기서 알 수 있어. 특정 영역에 대한 그림이잖아. 자, 무슨 영역이야? 보여주는 거래. 그것을 길도 보여주고요. 강도 보여주고요. 산도 보여주는 겁니다. 자, mark 표시하다는 뜻이죠. write 쓰고 또는 그리는 거예요. 상징이나 선을요. on something 무언가에 대해. 얘들아, 무언가에 대한이란 말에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 무언가를 좀 나타내는 상징을 쓰는 거니까 이걸 표식, 그러니까 표시 이런 뜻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post. post는 무언가를 게시하는 거야. 게시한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인스타에 올려줘, 인스타에 올리다라는 그 올리다라는 뜻과 똑같아요. message. 어떤 글이나 메시지나 또는 그림. 어떤 그림? 너가 publish. 이건 출판하다는 뜻이야. 근데 어디다 출판해? 서점에다 출판하는 게 아니야. 인터넷 사이트에 올리는 걸 우린 post하다라고 해요. problem 문제죠. 무언가요. 어떤 무언가? need 필요한 무언가요. 근데 뭐가 돼야 돼? solved 해결되어져야 하는 무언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share 공유하다죠. 가지는 거예요. 감정을 또는 경험을 어떤 건 무언가에 대한. 근데 누구랑? 다른 사람들과. 이건 아까도 만났었죠. sign 이것도 보면 마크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요. 마크는 조금 기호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우리 왜 부모님 차 타고 가거나 걸어가다 보면 이런 표지판들이 있죠. 그걸 마크, 마크에 가깝고 사인이라는 거는 어떤 신호 같은 거야. 근데 이 신호는 이렇게 하세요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 신호등 신호 같은 느낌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알림이에요. 일단 어떤 알림? 주는 알림, 정보를 또는 instruction, 지침을. 자, 그럼 선생님 만약에 마크랑 사인이 같이 나오면 저는 둘 중 뭘 골라야 되나요? 라고 물으면 여러분 이 심볼이란 단어를 기억하세요. symbol. 알겠죠? 상징을 그려놨을 거예요. 이 마크는 그림으로 된 상징이란 뜻이에요. 사인은 신호에 가까워요. 그래서 얘는 그림보다는 소리, 빛 등으로 알려주는 것들이에요. solution, 해결책이죠. 대답이에요. 여기서 나왔네요. to 또는 설명이에요. 뭐에 대한? 문제에 대한.
스텝 단계입니다. 활동이요 또는 단계요. in 어디에서? 진행 과정에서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스티커, 끈적끈적한 스티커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라벨이요. 라벨이 뭐냐면 사실상 스티커의 조금 고급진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라벨이야? 끈적끈적한 물질이 있대요. on 어디에? backside 뒷면에 라는 뜻이 되겠죠. trash 무슨 뜻이야? 쓰레기예요. 어떤 쓰레기야? things 어떤 것이죠? 너가 throw away. 자, throw away 라는 표현 기억해 주면 돼요. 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네가 버리는 어떤 것들 다 쓰레기지, 얘들아. 내가 아끼는 거 버릴 거야? 아니잖아. 자, 왜냐하면 너가 no longer 이 단어 알아주면 좋아요. 더 이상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더 이상 뭐가 아니야? 필요로 하지 않아. 그들을. 그러니까 네가 필요하지 않아서 버리는 무언가를 우린 뭐라 부른다? trash, 쓰레기라 부른다 라는 거.